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 강아지에 대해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몇 가지 상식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강아지는 길을 잃어도 집을 잘 찾아올까요? 간혹 영화나 TV 혹은 뉴스에서 보면은요, 아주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서 강아지가 집을 찾아왔다는 이야기가 종종 들립니다. 강아지는 귀소 본능이 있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이것은 정말 추적 능력이 뛰어난 몇몇 사냥개 품종에서만 아주 드물게 가능한 일입니다. 실제로 집을 나갔다가 길을 잃고 못 돌아와서 분실했다는 글을 조금만 주변에서 검색해 보시면 엄청나게 많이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라도요, 강아지가 홀로 집을 나가게 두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항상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여 강아지에게 마이크로칩을 심어주시고 또 목걸이에는 연락처를 꼭 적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내 강아지는 길치이고 귀소 본능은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셨죠? 자, 다음 두 번째, 훈련이란 강아지에게 과연 스트레스일까요? 만약에 정상적인 훈련이라면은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은요, 스트레스를 준다면은요, 그것은 훈련이 아닌 것입니다. 강아지의 훈련은요, 무조건 칭찬과 보상을 전제로 실시되어야만 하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체벌이나 싫어하는 것을 억지로 시키는 것은요, 동물 복지의 문제를 따지기 이전에 교육의 효과 자체가 전혀 없습니다. 교육이든 훈련이든 효과를 보려면은요, 올바르게 한 행동에 대해서 칭찬과 보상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야단치거나 체벌을 한다면은요, 적절한 훈련이 될 수 없고요. 이것이 당장은 효과를 보일 수는 있어도 이거 사실 빠른 훈련 효과를 보이긴 하거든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요, 훈련의 부작용은 다른 쪽으로 심각하게 또 행동학적 문제로 나타나게 됩니다. 강아지에게 줄 수 있는 최대한의 체벌은요, 무관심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강아지도 잘 때 꿈을 꿀까요? 간혹 강아지가 잠을 자다가 잠꼬대를 하는 듯한 행동을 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강아지도 꿈을 꾸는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학자들은요, 강아지도 꿈을 꾼다고 생각합니다. 강아지 역시 사람의 수면과 마찬가지로 얕은 잠을 자는 렘 수면기와 뇌가 완전히 휴식을 취하는 깊은 잠을 자는 비렘 수면기로 수면 중 번갈아 보이게 됩니다. 이때 얕은 잠을 자는 시기인 렘 수면기에는요, 꿈을 꾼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과는 약간 다른 형태의 꿈을 꾼다고 합니다. 사람은 전체 감각의 80%를요, 시각에 의지하기 때문에 꿈 역시 형체가 있는 지극히 시각적인 꿈을 꾸게 되나, 강아지는요, 전체 감각의 많은 부분을 후각에 의지하기 때문에 꿈 역시 지극히 후각적인 꿈을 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외출해서 돌아온 주인의 냄새나 산책 중 맡은 쓰레기통의 황홀한 냄새를 꿈으로 꾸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 네 번째, 왜 강아지는 혀를 내밀고 헥헥거릴까요? 특히 여름철에 더 심하잖아요. 사람은 더울 때 체열을 발산하는 방법으로 땀을 흘리게 됩니다. 땀을 흘리면 땀이 공기 중에 기화되는 과정에서 체온이 낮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강아지의 몸에는 땀샘이 없습니다. 발바닥 정도에만 땀샘이 조금 존재할 뿐 땀을 안 흘리게 됩니다. 그래서 더울 때 체온을 낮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혀를 길게 내밀어 숨을 가쁘게 쉼으로써 혀의 침을 기화시켜서 체온을 낮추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혹시라도 강아지가 여름철 심한 더위에 장시간 노출이 되어 지나치게 더워한다면은요, 에어컨을 사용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선풍기는요, 땀을 흘리는 사람에게는 기화열을 이용해서 체온을 낮춰주는 기구이지만은요, 땀을 안 흘리는 강아지에서는요, 그 효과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너무 더워한다면은요, 선풍기보다는 에어컨을 사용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강아지는 왜 그리 산책을 좋아할까요? 일단은요, 주인과의 교감을 즐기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강아지는 하루 종일 집에서 무료함을 견뎌야만 합니다. 무료한 일상에서 자극을 받는 것은요, 산책입니다. 산책의 과정에서 다채로운 움직이는 것을 보며 시각적인 자극을 받고요, 또 새로운 다양한 냄새를 맡음으로써 후각적인 자극을 받게 됩니다. 또한 걸어다니면서 발바닥으로 다양한 촉각적인 자극을 받게 된답니다. 몸을 움직이며 부족한 운동량을 채우는 것은 덤입니다. 강아지에 있어서 산책은요, 마치 사람에서 주말에 야구장이나 영화관 혹은 캠핑을 간다거나 백화점에서 쇼핑 활동을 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신나겠죠? 이히! 그리고 여섯 번째, 강아지가 뱅글뱅글 돌면서 꼬리를 쫓는 것은 일종의 놀이일까요? 사실 흥미삼아 자신의 꼬리를 한두 번 정도 쫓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자주 그런다면은요, 그것은 강박증과 같은 일종의 정신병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깜짝 놀라셨죠? 갑자기 정신병이라니까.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보통 꼬리 쫓기, 스피닝 혹은 강박증이라고 표현하는 이것은요, 선천적인 질병에 들어갑니다. 이런 강박증에 소인이 있는 강아지가요, 한두 살 이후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며 흥분하거나 불안하거나 갈등, 혼란 등의 상황 등이 스트레스로 작용해서 일종의 방아쇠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꼬리를 쫓으며 빙글빙글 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이 좋다고 재밌다고 칭찬을 한다거나 부추기는 듯한 강화 행동을 시키면 절대로 안 되고요. 이럴 때는 간식을 주거나 산책을 하거나 하면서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려주며 스트레스를 주지 마시고 산책을 자주자주 시켜주셔야 합니다. 이런 행동이 심해진다면은요, 그 다음은 꼬리를 씹거나 다리를 씹거나 하는 자해 행동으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이런 질환은요, 심해지기 이전에 빠르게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여 약을 처방받아 먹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강아지 여러 가지 상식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